자, 그러면 이제 우리 고려시대 경제 파트로 넘어갈게요. 고려시대 경제활동 어떻게 했느냐? 사람들의 모습 보는 거예요. 돈 어떻게 벌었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경제에서는 제가 이거 두 가지 개념 항상 기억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는 토지제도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수취제도 보는 거예요. 요거 두 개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먼저 이 토지제도 중에서요, 고려시대 경제하면 그 하이라이트에 해당이 되는 게 전시과죠. 이 전시과를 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거기에 이제 전시과, 토지제도 전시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전시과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내 월급 쓰세요. 거기다 내 월급. 근데 더 정확히는 고려시대 내 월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공무원이 되실 거잖아요. 고려시대 내 월급은 이렇게 받았을 것이다가 전시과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아, 전시과 뭐 언제 뭐가 바뀌고 뭐가 바뀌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 받는지 알아야죠. 여러분들 공무원 되면 얼마 받아요? 소방공무원 되면 얼마 받아요? 아, 관심 없어요? <laughs> 그냥 열심히 합격해서 나는 소방 제복 기동복 입으면 된다? 내가 얼마 받는지. 아니, 그거 받으려고 지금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그 군복무 하게 되면 군복무 하고 나면 이제 3호봉을 받는데 약 한 170만 원 정도 받아요. 3호봉의 이제 기준치가 176만 9천 원인가 요 정도 받게 돼요. 여러분들이 그 정도를 받고, 근데 이제 그것만 받는 거는 아니고 이제 통장에 찍히는 돈에 거기에 이제 여러 수당이 붙을 거예요. 뭐 특근 수당, 뭐 위험부담 수당, 그다음에 야근 수당. 굉장히 사실은 공무원은 그런 수당 체계가 아주 이제 잘 깨끗하게 이제 잘 잡혀져 있고, 사실 그 여러분들 대기업에 취직을 해도요, 야근 수당을 주는 곳이 없어요. 잘 안 줘요. 근데 이렇게 이제 야근 수당 시간마다 딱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근무한 시간마다 다 책정해가지고 이렇게 주는 데가 정말 공무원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런 것들 다 합치고 뭐 명절비, 그다음에 뭐 자녀 교육 지원비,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여러분들 또 뭐 체력 단련비, 그다음에 명절 휴가비, 뭐 이런 것들 다 합치게 되면 뭐 보통 그 처음에 우리 지난 작년에 이제 합격해서 들어간 친구 같은 경우는 그때 명절비까지 이제 대략적으로 그런 수당까지 포함해가지고 400만 원 넘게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맨 처음에. 그러니까 사실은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겁니다. 그 정도 벌기가 힘들어요. 일반 어떤 이런 대기업 같은 데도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그런 게 이제 그런 어떤 여러분들의 수당이 고려 시기로 들어가게 되면 얼마를 받느냐 이제 이거를 살펴보는 거예요. 고려 시기 때 처음에는 월급 어떻게 줬구나, 뭘 줬구나, 이때 당시에는 요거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 전시과가 사실은 처음부터 이런 월급의 제도가 딱 바로 시스템이 정착돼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요거의 모체를 가지는 게 초기 모습이 등장했다가 이게 시기가 지나가면서 뭔가 국가적 상황에 따라서 시스템이 점점 점점 변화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등장한 건 뭐냐면 이 전시과의 모체는 역분전이에요. 역분전. 요게 왕의 업적에서 한번 나왔었거든요. 역할 분담에 따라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언제 나왔죠? 시기가? 그렇죠. 태조 왕건 때. 그래서 이때 나왔을 때는 당시에 이 역분전의 성격은 뭐냐면, 자, 요거는 농공 행상, 인품과 그 다음에 태조가 왕이 되고 후삼국을 통일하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공로를 많이 세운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거는 주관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처럼 1호봉, 2호봉, 3호봉 이렇게 체계가 잡힌 게 아니라 이때는 내가 주관적으로 내가 이렇게 자리 잡을 수 있는데 나한테 지지를 많이 해줬네? 이 친구한테 많이 주는 거예요. 내가 예쁜 친구한테 인품과 공로 이런 것들을 반영시키는 거죠. 그래서 대상 같은 경우는 이제 개국공신들에게 줬다. 이제 이런 표현을 쓰죠. 그래서 요때는 관품이라고 하는 것이 반영되지 않았다. 아직. 그래서 역분전, 요게 처음에 이제 만들어졌다가 이제 요런 틀이 조금씩 체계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전시과 내용을 보면 요거는 제가 두 개를 분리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전시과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파트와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팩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나온 전시과는 어떤 식으로 줬다, 두 번째는 어떤 식으로 줬다라고 하는 걸 두 개를 구분시키면 여러분들이 암기하기가 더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전시과의 일단 기본 틀은 누구에게 준 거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뭐라고 했어요? 네, 월급. 이건 기본적으로 관리한테 준 거예요. 역분전하고 달라요. 이거는 관리들한테 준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표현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요런 표현이 나와요. 직역에 대한 대가, 일을 한 대가로 지불을 해주는 거예요. 또는 요런 표현도 나와요. 국가에 봉사하는 대가, 일한 대가란 뜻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18 등급의 체제를 갖추고요.
그러면 뭐를 줬겠느냐? 그럼 내가 이 시기 때, 고려 시기 때 관료라면 내가 뭘 받았겠느냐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럼 이때 뭘 받냐면 전지와, 이제 이 전지는 땅을 이야기하는 거죠. 경작지, 논이나 밭과 같은 경작지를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지를 주는 거예요. 이 시지는 뭐냐면 임야. 여기에서는 땔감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뭐 주는 거냐면 연료 주는 거예요. 기름 주는 거예요. 기름. 전지, 시지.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시기 때 이제 여러분들한테 토지제도에 대한 개념 얘기했을 때 저렇게 이제 토지를 지급한다, 관료들한테 토지를 지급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저거 자체 매매하고 증여하고 상속할 수 있는 소유권을 주는 게 아니라 뭐 주는 거라고 했어요? 수조권. 즉 뭐냐면 세금만 거둘 수 있는 거. 그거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을 전지로 지급받으면 그 땅에서 10분의 1 정도의 세금만 받는 거예요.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구조로 월급을 줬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시지. 그 다음에 해당되는 땅은 전국 단위입니다. 전국 단위. 전국에 해당이 된다. 자, 그럼 원칙은 어떻게 되냐면 이 원칙은요, 세습이 안 돼요. 원칙적으로는. 근데 이런 표현이 나왔다는 건 예외적인 상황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세습되는 경우, 여기다가 그러나 여기 세습되는, 역세습되는 경우는 세습이 된다. 역시 토지 역시도 세습이 된다. 직업이 승계되는 경우는 토지가 같이 세습이 된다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급액은 뭐 하나씩 볼 텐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건드리셔야 되는 거 뭐냐면 지급액이 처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렇게 이제 시정전시가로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전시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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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기가 지나가게 되면서 지급액은 감소하게 된다. 토지는 한정되어 있는데요. 자꾸 관료들한테 토지를 이렇게 지급하다 보니까 이게 한계에 걸리는 거예요. 부딪히는 거예요. 즉 그 말은 뭐냐면 이게 잘 지켜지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해요. 세습이 안 돼야 되는데 원칙적으로는 이 토지가 세습되다 보니까 땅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근데 관료는 계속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줄 토지가 없어져서 점점 점점 나중에는 이렇게 고쳐가면서 지급되는 액수가 이렇게 감소되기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급액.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전시과에 이제 요런 어떤 기본적인 의미를 좀 이해를 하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 지급 대상이라든지 이제 어떤 식으로 뭐가 나갔는지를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이쪽에다 할게요. 자, 요 틀을 위에다 거기 빈칸에다가 채우시면 됩니다. 그 밑에 있어요. 자, 위에서부터 좀 먼저 따라올게요. 위에서부터 따라오시면서 같이 좀 쓰시는데, 자, 우선 전시과는 크게 이렇게 3단계로 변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첫 출발은 태조 시기 때 역분전으로부터 시작해서요. 처음 만들어지는 시정전시과, 처음 만들어지는 거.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생기니까 이거를 전시과를 어떻게 한 거냐면 고친 거예요. 개정전시과. 그랬다가 이 개정전시과 마지막에 마무리 짓는 경정전시과 이렇게 넘어갑니다. 시정, 개정, 경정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시기별로 그 왕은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어요. 경종, 그 다음에 목종, 그 다음에 문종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정전시과는 어떤 대상에게 지급이 됐냐면 처음에 지급됐을 때는 전직자, 현직자한테도 모두 지급이 됐어요. 전현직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무원 생활을 공직에 있다가 현직에서 머무른 다음에 물러났을 때도 여러분들한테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계속 토지가 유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토지는 계속 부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전현직자한테 주다가 이제 이 개정전시과 시기 때 가게 되면 어떻게 바꾸냐면 전직자보다 현직자한테 주는 비중만 조금 늘려줍니다.
자, 그러다가 마지막 이제 경정전시가 시기 때 가게 되면요. 이제 누구한테만 주냐면 누구한테만 준다? 현직자한테만 지급을 하게 된다. 그럼 말하자면 여러분들 연금을 받다가 사실 연금을 뭐 요 세대 때는 연금을 받다가 이 시기 때 오게 되면 연금을 없애버린 거예요. 굉장히 이제 억울한 상황이 오겠죠. 여기에 이 경정전시가 체제에 들어간 상황에서는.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런 연금 제도에 대해서 논란은 되게 많아요. 사실 그 공무원으로 이렇게 소속이 돼서 이 연금을 받게 되는 거랑 그다음에 국민연금을 받는 거랑 사실 차이가 엄청나게 나거든요. 그래서 공무원이 아닌 사람들은 이렇게 국민연금이랑 이런 이 공직에 있는 이 공무원 연금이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박탈감을 많이 느낀다. 그래서 공무원 연금을 줄이던 없애건 이렇게 하자, 이런 주장을 많이 해요. 아닌 사람들은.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이제 점차적으로 이렇게 이제 줄여가는 이런 시스템으로 바꾸잖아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런 연금 제도를 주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 국가적 세금을 여러분들한테 주는 거잖아요. 국가의 세금을. 근데 그거는 공권력을 가진 사람들한테 여러분들 이제 공권력을 갖는 거예요. 국가의 녹을 먹으면. 그러면 그런 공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직무에서 일을 할 때 적어도 부정부패를 일으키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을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연금제도가 자기가 노인이 돼서 늙었을 때 연금제도가 제대로 마련이 되어 있지 않다면 현직에 있을 때 어떻게 하려고 들겠어요? 더 뭔가 착복하거나 뜯어내려고 하겠죠. 뭔가 뒷주머니를 차려고 하겠죠. 그래서 사실은 너 지금 있을 때 이 정도 보장해주고 현직에서 물러나서도 이 정도의 연금을 보장해줄 테니까 그냥 깨끗하게 공정하게 공권력 휘두르지 말고 이렇게 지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제 그런 공직자들 중에 나중에 까보면 막 있을 때 엄청 막 착복하고 이런 일들이 생기잖아요. 잘못된 거죠. 그걸 무조건 연금을 없앤다 이런 것도 쉬운 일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반납 시기를 살펴볼게요. 그러면 이들이 이제 전현직자 처음에 받으니까 이들은 그럼 토지를 다시 이제 내놓는다라고 했을 때는 언제 반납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사망 후 반납이에요. 자, 그럼 개정전시가는 언제 반납할까요? 개정전시가 사망 후 반납이죠. 왜냐하면 아직 누구한테도 주는 거예요? 전직자한테도 아직 주는 거예요. 비중만 얘가 높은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봐야 되겠죠? 그럼 여기는 언제 반납하는 거예요? 퇴직 후. 그렇죠. 여기는 퇴직 후에 반납된다.
그럼 물어볼 만한 포인트가 일단 여기에 있어요. 언제 현직자한테 주냐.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이때 이제 전지하고 시지를 주는데 그러면 지급되는 기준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먼저 이때는요. 관품이 들어와요. 근데 들어오는데 어떤 기준점으로 들어오게 되냐면 우리 요게 시기가 경종시기입니다. 그럼 이제 요 앞에 어떤 왕이 있었냐면 광종이 있었어요. 피바람이 불었던 때, 광종 때. 그래서 저 광종 시기 때 호족들의 재정을 뺏고 호족을 눌러요. 그죠? 그러면 토지는 어떻게 되겠어요? 늘어나겠죠. 정돈을 해준 거예요. 이 광종 시기 때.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런 어떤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경종 시기 때 이런 전시가가 처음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시기적으로 왜 하필이면 이때냐? 이게 앞에 피를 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시스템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떤 식으로다가 체제 정비를 했냐면 광종이 저거 옷의 색깔 맞춰가지고 공복제 마련해요. 사색 공복제 마련을 합니다. 색깔은 자단, 비녹 뭐 이렇게 가죠. 광종 시기. 그 다음에 요거를 다 이제 섞어요. 그래서 문, 무, 잡과. 아직은 시스템이 제대로 정비가 하나로 일관되게 정리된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색 공복제와 문무 작가를 다 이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분류시켜가지고 지급을 합니다. 조금 복잡스럽게 지급이 돼요. 처음에는. 자, 근데 이 시기 때 뭐가 여전히 들어오게 되냐면 인품이 반영이 된다는 거. 우리 역분전 같은 경우는 농공행상에 따라서 인품을 줬다고 했어요. 근데 그 인품이 여기에 시정전시가 때는 여전히 존재를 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인품에 따라서 이거를 지급한다라고 하는 건 이 사람이, 이 관료가 인품이 막 성격이 막 더러워가지고 얘는 막 적게 주고 얘는 막 성격이 너무 좋고 내 말 잘 듣고 이래서 얘는 많이 주고 그런 인품은 아니에요. 그런 인품은 아니고 결국 이 경종이라고 하는 왕도 자기의 어떤 왕권을 조금 시스템을 구축하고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관료들이나 집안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면 지금은 이제 그런 게 많이 없어지고 좀 했지만 제가 옛날에 취업할 때 이력서를 작성해서 이렇게 내라라고 했을 때 그 작성하라고 하는 항목에요. 지금도 그 정도는 있을 거예요. 뭐 부모님의 학벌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심지어는 어떤 곳에는 우리 집안의 부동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까지 기입하는 게 있었어요. 옛날에는. 지금 생각해보면 막 블라인드 테스트다 막 이래서 이제 뭐 학벌 안 보고 그 다음에 뭐 집안 내력 안 보고 이런 거 안 본다라고 많이 하지만 막상 딱 다 결과치를 보게 되면 어느 라인에서 줄 타고 들어오고 막 이런 거 여전히 잔존하거든요. 근데 그런 걸 왜 했을까? 사실은 어떤 그런 내력을 봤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걸 왜 했을까 생각해보면 그게 내가 여기에 기업에 취직하고자 했었던 내가 어떤 을의 입장에서 보지 말고 여러분들이 한번 갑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회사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 회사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내 직원, 내가 돈을 줄 거고 내가 사람을 여기다가 들여가지고 내 회사를 같이 끌고 가려고 해. 근데 내가 얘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적어도 사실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얘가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떻게 자라와서 우리 회사에 들어왔을 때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백그라운드? 배경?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너무 지나치게 편견이 많이 생기면 그 사람한테 너무 이 한계를 처음부터 정해놓고 시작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많이 없애려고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장이 됐다라고 해서 생각해 보게 되면 또 다른 관점이 생길 수 있다고요. 그런 인품이 이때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주관성이 일단 이거는 너무 공정하지 않잖아요. 고쳐요. 개정 시기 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개정전 시가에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인품 어떻게 된다? 없어진다. 인품 반영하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만 들어가게 되냐면 관품만 18개. 요렇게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계를 잡는 거예요. 관품 18과로. 그리고 이제 이 관품 18과 말고 우리가 한외과라고 해서요. 이 18개 등급 안에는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일부 국가의 어떤 일을 시키는 또 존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한외과를 별도로 설치해서 이렇게 또 구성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다가 요게 이제 경정전시과 시기로 넘어가게 되면요. 그대로 유지하게 되면서 요 한외과는 폐지하게 된다. 그냥 여기서 아예 흡수해버려요. 어차피 줄 토지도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렇게 흡수해 버린다는 거. 자, 요게 이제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적인 틀인데 뭐 별게 없어요. 여러분 보시면 전시과, 마지막 경정전시과 시기 때 가게 되면 누구한테만 준다? 현직자한테만 준다. 그리고 요렇게 인품이 들어왔던 것이 여기 들어오면서 어떻게 된다? 없어지게 된다. 고친다. 개정전시과. 이런 부분은 중요한 이제 시험의 포인트가 돼요. 여러분들 시험에서. 자, 그 다음에 그 개정전시과 밑에 보시면요. 거기에 이제 군인전이 지급된다라고 했는데 그 군인전에 대한 시스템이 이때 들어옵니다. 개정전시과 밑에 특징, 군인전. 이렇게 쓰세요. 이게 공란이 좀 개정전시과 밑에 군인전을 지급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정전식과 그 밑에 특징을 보시면 이때 뭐 여러 가지 공음전, 구분전, 한인전 이제 여러 가지 그 토지들이 많이 이때 지급이 되는데 이게 여러분 현직자한테만 지급을 하게 되잖아요. 토지 자체를. 그러다 보니까 불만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연금 없앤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 보완할 수 있는 여러 전시과들이 이때 많이 들어와요. 뭐 이때 당시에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특징은 무반의 대우가 향상됐다는 거. 이때 왜 무반의 대우가 향상됐냐면 요 경정전식과 전시기를 보게 되면 목종을 거쳐서 현종시기거든요. 그러면 이 현종시기 때 뭐가 터지냐면 뭐 거란의 침입이라든지 이런 거를 물리쳤던 때예요. 그 앞에. 그래서 이런 어떤 무신들, 무관들의 힘을 조금 이렇게 키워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반에 대한 대우가 향상됐다는 거. 그 다음에 녹봉을 정비합니다. 녹봉 정비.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월급을 받아도 따로 뭐 명절이 되면 1년에 2번 정도 현물을 받거든요. 현물 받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옛날 요새는 그런 거 많이 없어졌어요. 그냥 다 그냥 돈으로 주면 더 좋죠. 근데 옛날에는 뭐 치약 세트, 뭐 참치 세트, 뭐 스팸 세트 막 이런 거 줬단 말이에요. 그런 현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녹봉이 1년에 2번 정도 지급되는 녹봉 같은 것이 요때 이제 마지막 때 전시과 때 또 체계적으로 정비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 때 마지막 경정전시과 때 특징에 굉장히 많은 전시과가 이렇게 쏟아지듯이 나오는 것은 현직자한테만 토지를 지급하게 되면서 이들을 조금 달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 시기 때 이제 많은 전시과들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요 전시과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개념이나 특징은 우리가 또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전시과가 분개가 되는 시점은 언제냐면 우리가 이제 이 문종 시기를 거치고 나면서부터요, 무신정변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점점 점점 전시과제도는 붕괴돼요. 무신들이 이 체제 자체를 이제 무너뜨리고, 그리고 또 이제 몽골 침입기에 들어가게 되면서 완전히 그 국토가 황폐화되죠. 그러면서 이런 시스템은 점점 점점점 무너지게 돼요. 그래서 전시과가 그 기능을 잃어버려요. 그러면서 거기를 좀 대체하는 제도가 하나 나오게 되는데, 녹봉을 더 지급을 하질 못해요. 그래서 이제 녹봉 대신에 지급한 토지다. 이게 녹과전입니다. 녹과전. 그래서 요거는 개경 환도 후 지급했다. 그러니까 몽골 침입기를 겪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개경 환도 온 다음에 부족한 녹봉 대신에 이 녹과전을 지급을 한다. 그럼 요거는 이제 누구한테만 주냐면 전현직한테 줄 수 없어요. 누구한테 줘야 돼요? 현직한테만.
그리고 지역도 전국을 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경기 파련에 한정지어서, 경기도에 한정지어서 이렇게 주게 됩니다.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소유권 주는 거 아니고 뭐 주는 거다? 수조권 주는 거다. 자, 녹과전은요, 전시과 있었는데 전시과 무너져서 줄 수가 없으니까 녹봉도 제대로 지급을 못 주고 하니까 그거 대신 준 게 녹과전이에요. 경기에 한정해서. 이거는 그냥 하시는 거죠. 수조권. 당연히 수조권으로 지급이 되는 거고. 자, 이게 전시과의 끝이에요. 자, 다시 보시면 시정전시과, 개정전시과, 경정전시과. 여러분 앞에 보세요. 여러분 앞에 보세요. 자, 전시과, 시정전시과, 개정, 그 다음에 경정. 이렇게 들어갑니다. 현직자한테만 주는 거 뭐다? 경정. 이렇게 줘요. 그래서 퇴직하면 반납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처음에 만들어졌던 때는 관품하고 인품 이거 두 개가 같이 들어와요. 그죠? 관품, 인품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제 관품은 사색공보, 광종시기 때 마련했던 거 기준으로 주게 되고 인품이 들어오는데 주관성 많이 들어가서 여기에 오게 되면 개정에서는 어떻게 된다? 없어져요. 이거 여기서 물어볼 만한 건 이거예요. 인품 빠지는 거. 그다음에 경정전시과 시기 때 가게 되면 많은 전시과들이 나와요. 보완될 수 있는 전시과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동시에 무반에 대한 대우가 향상되죠. 그리고 무슨 제도가 정비된다? 녹봉제도가 정비된다. 라는 거. 요겁니다. 전시과는 뭐다? 월급이다. 고려시대 월급이다. 이겁니다.